그치? 그럼 각각 첫 번째 던졌을 때 나올 만한 경우는 몇 가지?
네?
어, 정사면체를 두 번 던지잖아. 두 번 던져서 나올 수 있는 경우는 몇 가지?
열두 가지. 네.
정사면체를 두 번 던져서. 자, 주사위를 두 번 던져서 나오는 경우는 전체 경우수가?
아, 이상이요.
어, 주사위 두 개를 던졌을 때 서른여섯 가지.
서른여섯,
정사면체를 두 번 던지면?
스물여섯.
<laughs>
아이, 아이, 열여섯
어, 열여섯 가지, 그치? 예, 정사면체가 면이 몇 개야?
마이너스
면이 네 개야. 정사면체.
아, 아,
어, 그럼 네 개, 네 개 가능하니까 표를 그려도 일, 이, 삼, 사. 그 다음에 일, 이, 삼, 사. 두 번 던져서 나오는 거 열여섯 가지. 됐죠? 어. 그 중에서 이제 밑면에 나왔는데 첫 번째 나온 수를 A. 첫 번째 나온 수를 A. 두 번째 나온 수를 B라고 해봅시다. 그때 에이엑스 플러스는 B의 해가 정수. 해는 어떻게 구한다? X는? 누가 해야? X는?
A분의 B.
어, A분의 B, 그치? A분의 B가 해인 거지. X를 구한 게 이게 해인 거잖아. 그럼 얘가 정수가 된다. 됐죠? 정수나 자연수가 됐다의 뜻은 뭐야? 분수랑 분수가 이제 유리수지?
자연수.
응, 유리수. 유리수 안에 정수가 있고 정수가 그렇지, 정수가 아닌 유리수 이렇게 있어.
아닌 유리수.
얘네 둘의 가장 큰 차이는 뭐야?
정수는 소수랑 분수가 없고 유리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소수랑 유리수 그 분수 다 들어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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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들어가지. 그럼 여기는 어떤 수? 일, 이, 삼 이런 수잖아. 그러니까 분모가 뭐다?
영,
어, 분모가 다시 한번 일.
영, 일,
그렇지, 일. 분모가 일이고 얘는 어때? 분모가 일이 아닌 그런 분수들. 그치? 뭐 삼분의 사, 뭐 오분의 이 이런 수들. 당연히 음수 가능하고 이런 이제 특징들이 있어. 그럼 얘는 이제 그냥 봤을 땐 분수잖아. 그지? 유리수 중에서 정수가 되게 하래. 그 말은 약분을 해서 뭘 만들라는 거야?
자연수.
음, 약분해서 분모를 뭘, 뭘로 만들라고?
일.
그치? 분모를 일로 만들라 이 말인 거지.
그럼 A와 B는 무슨 관계라는 거야? 약분을 한다니까. 무슨 관계야? 예를 들어 한번 해보자. 예를 들어 일부터 사까지 있는데 A가 삼이고 B가 사다. 이런 경우 X는 삼분의 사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러면 정수가 되려면 분모 분자가 어때야 돼? 서로 무슨 관계?
어,
하나씩 해볼까 그럼? <laughs> 자, A가 일이면 B는 누가 돼야 될까?
이, 삼, 사 다.
일은 안 돼.
일도 돼.
일도 되지. 일분의 일도 정수잖아. 그치? 일. A가 일일 때 B가 이. A가 일일 때 B가 삼. A가 일일 때 B가 사. 다 되네. A가 이일 때.
B는 이도 되고 사도 되고.
음. 아, 그렇지. 그럼 A와 B는 무슨 관계라는 얘기인 거야?
어,
A가 삼일 때 되는 거 있어?
아니요.
하나 있을 텐데.
어, 삼,
그렇지. 삼 넣으면은 일 되니까, 그치? A가 사일 때는 음, 다 했지, 이제 없지.
사.
그치? 어. 몇 가지? 여덟 가지. 있나요? 자, A, B는 무슨 관계야? 약분이 돼야 되잖아, 그치? B는 A의? 그렇지. A의 배수. 그러면 A는 B의 약수. 약분이 돼야 된다는 거는 약수 배수 관계인 거지. 몰라도 이렇게 찾을 수 있으면 괜찮아. 십칠 번 어때? 모르겠어.
모르겠어요.
어, 십칠 번 봅시다. 자연수의 합을 나타내는데 이제 십이를 나타내고 싶어. 근데 일, 일, 십이랑 일, 십일이랑 십일, 일이 다 같은 것으로 본대. 그럼 자리를 바꾸는 거는 그냥 하나로 본다는 거지, 그치? 그러면은 제일 큰 수, 제일 큰 수가 들어가는 게 이제 십일, 일인 거지. 그치? 이거 한 가지. 십일일 때는 안 되지. 그치? 구일 때는
일, 삼, 아, 이,
음. 그렇지. 일, 삼? 어, 일, 이. 그렇지. 어차피 자리 바꾸는 거는 그냥 같은 경우로 본다고 했기 때문에 팔이면은
이, 이,
음, 이, 이. 한, 하나 더.
삼, 일,
음, 어, 삼, 일. 이렇게 칠이면 일, 사, 이, 삼. 없지. 그지? 어, 오 되는 경우. 그다음 육일 때는 육 돼야 되니까 어, 일, 오,
일, 오, 이, 사,
어, 이, 사, 삼, 삼.
삼, 삼.
오일 때는
일, 육,
일, 육. 근데 일, 육을 이미 했지, 그치?
음,
그래서 오보다가 낮은 숫자들로 생각하면은 오, 오, 이 어때?
어,
가능하지? 그다음 오, 오 했으니까 오, 사,
사,
구니까 어, 삼, 오, 사, 삼. 그 다음에 이제 오, 삼은 또 여기 있지. 오, 삼, 삼.
음,
오, 이, 오. 다 있고 오, 일 하면 오, 일, 육 여기. 그 다음에 사. 그러면 사 위에 있는 숫자를 밑에 위에 다 했어. 사부터 사, 사 하면은
사,
어, 사.
음,
그 다음에 사, 삼은 사, 삼 여기 있지.
음,
사, 이는 사, 이가 여기 있어. 사, 일은 사, 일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삼. 삼, 삼은 삼, 삼, 육 여기 있지. 삼, 이.
있,
음, 있지. 삼, 이, 삼, 일 여기 있고. 그 다음 이, 이 밑으로 이제 다 있지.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두 가지. 이거는 세워야 되는 문제야. 됐죠? 그래서 중복되는 건 위에 없는지 한번 보면 되고. 십팔 번. 얼마를 만들려고 하면 좋은데 오백 원짜리 두 개, 그 다음에 백 원짜리 두 개, 그 다음에 십 원짜리 두 개를 이용해서 만들 수 있는 이제 돈. 근데 무조건 한 개 이상을 사용을 해야 된다. 그렇지? 한 개 이상을 사용을 해야 된다. 오백 원짜리를 그러면은 몇 개 몇 개 쓸 수 있지?
한
음, 오백 원짜리를 한 개 또는 두 개.
두 개,
백 원짜리는 어, 한 개, 두 개.
한 개, 두 개,
십 원짜리도?
한 개, 두 개.
음, 한 개, 두 개.
그러니까 모든 경우는?
여덟 개.
그렇지, 여덟 개. 아, 너무 잘했어. 이 여섯 개 하면 안 돼, 그지? 여덟 가지. 한 개 쓸 때, 두 개 쓸 때. 그치? 이거 그냥 동전 앞면, 뒷면, 동전 세 개 이 말인 거지, 그치? 너무 잘했어, 여덟 개. 됐고, 십구 번 됐고, 이십 번 볼까? 이십 번. 잘 보여? 주위 거리 잘 보여?
네.
어. A에서 시작을 해서 이제 G까지 간다. 가장 짧은 거는 몇 번 변을 거쳐가는 거야?
세 번.
세 번이지? 두 번만에 못 가지. 그지? 그럼 가는 경우를 보자. 여기서부터 보면은 어, 여기를 거쳐갈 때 하나 이렇게 되지.
응.
여기를 거칠 때 또 있어.
저기, 이렇게.
음, 밑으로 갔다가 가는 거. 그럼 여기를 거치는 경우가 두 가지. 네. 그 다음에 이제 한 칸 와서 여기를 거치는 경우 몇 가지? 하나, 둘.
두 가지.
두 가지. 그 다음에 안 쓴 거. 여기 밑에 여기를 거쳐가는 경우 몇 가지?
두 가지.
음, 하나, 둘. 두 가지. 이, 이, 이를 이번에는
여섯 가지.
그렇지, 여섯 가지 더 해야지. 아예 다른 길이니까. 가고 가는 게 아니지, 그치? 어, 여섯 가지. 이 곱하기와 더하기의 이 느낌을 알아야 돼.